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12월 6일 점심기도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35장 어저께나 오늘이나 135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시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3절 허물 많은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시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또 영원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배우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시다. 세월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네. 우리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삶을 이끄시는 분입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난 1년간 우리 신구약 성경을 다 마쳤습니다. 사실 요한계시록까지 다 마치고 마가복음을 한 번 더 나누었죠. 이제 성경을 순서대로 읽으면서 강해를 하는 것은 오늘로 마치려고 합니다. 혹시 여기에서 이번 주일 예배 참석했던 분이 한 분밖에 안 계시니까 이번 주일 예배 말씀 제목 기억하시나요? 네. 이렇게 말씀을 잊지 않고 마음에 담고 이렇게 살아가시는 그 신실하신 권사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언약과 관련된 내용들을 5일 동안 쭉 나눠왔습니다. 앞으로는 그런 방법으로 그렇게 예배를 기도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저녁으로 또 에스겔서로 구약 성경이 또 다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어쨌건 중간중간 예언서 같은 경우에 같은 주제, 같은 그 주제에 대해서 몇 장씩 거듭해서 반복되어서 나오고 해서 그런 부분만을 제외하면 성경 전체를 한 장 한 장 읽으면서 그 말씀의 의미를 나누었었는데, 이제 그것은 한 번 한 것으로 이제 하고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또 다시 한번 나눴으면 좋겠고요. 그 기도의 말씀이 좀 길어서 여러분들도 힘들어하시고, 그래서 좀 예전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시간을 좀 줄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가복음 마지막 단락, 두 단락 있죠? 세 단락, 16장 9절부터 19절까지 말씀 읽고 짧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꺾음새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의미는 초기 사본에는 없지만 나중에 덧붙여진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그 내용이 정경으로 채택된 내용이기 때문에 후기에 추가된 내용이지만 지금 성경에 실려 있습니다. 앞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 16장 1절에서 8절까지 내용에 이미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이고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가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니까 거기서 만나자라고 말을 전해라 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런데 이제 또 다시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인 내용들이 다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이 추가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초기 사본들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있지 않는 걸로 봐서 마가복음 원본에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좀 쉽지가 않죠? 네, 믿음입니다. 마리아와 여인들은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듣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 예수님과 늘 함께 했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전해 듣고도 믿지를 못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믿는 자는 그 16절에 보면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그랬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고 했습니다. 믿지 않으면 큰 죄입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함을 받고 죄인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려지사 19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원어의 의미는 하늘로부터 취하셨다. 그러니까 주체가 하나님이신 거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취하여서 하늘로 데려가셨다라는 의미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하나님께 취함을 받고 하늘로 가는, 하늘나라로 가는 그 영광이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 십자가의 길과 부활의 그 권능, 그리고 하나님의 하늘로 인하여 취함을 받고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미래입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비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기 위해서 애써야 합니다. 믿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증거하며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우지 않고 믿음을 가진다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도 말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말씀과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세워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늘 어느 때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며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준거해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왔음을, 바로 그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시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 십자가의 죽음으로 완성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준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을 기록한 것이 바로 마가복음입니다. 자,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어떻게 그리고 있다 그랬죠? 유대인의 왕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한 다윗의 후손으로 그들을 구원할 왕으로 묘사하고 있다 그랬죠. 자, 누가복음은 사람으로 정말 이웃사랑을 우리에게 명령하신 이웃사랑의 계명을 누구보다 그 이웃사랑의 본을 보여주신 그분으로, 참다운 사람으로서 인간적인 그 면모들, 그것을 유감없이 보여주는 것이 누가복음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독수리 복음이라 그랬죠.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예수님의 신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그런 기록이라고 했습니다. 마가복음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은 자신의 생명을 만 백성을 위하여서 대속물로 드린 후에 죽음으로부터 살아나셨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들이 그 일을 계승해야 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살아나신 후에, 부활하신 이후에도 역시 하나님의 일을 맡아 하는 일꾼이셨습니다. 여인들에게 나타났고 또 시골, 누가복음에는 엠마오라고 기록되어 있지만요, 시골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구약이 약속하고 있는 구원자가 바로 당신이심을, 구약은 바로 예수님에 관한 증거임을 그렇게 가르치셨죠. 그렇게 일하셨습니다. 우리 역시도 곳곳에 버려져 있는 영혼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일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마침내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모든 일들을 마치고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종의 형태를 자진해서 취하셨던 예수님이 이제 높이 들리신 것입니다. 그분은 지금 권세의 자리에 앉으셔서 우리의 대변자가 되시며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 중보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어제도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고 마침내 이 땅에 다시 오심으로 그 모든 일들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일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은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힘을 주님의 뜻에 복종시키며 드리는 그런 삶을 여러분들 모두가 살아가시며 영원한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종이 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분이 그 모든 일들을 다 마치고 하나님께 들려 올라감을 받을 그 순간까지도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열심히 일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분 앞에서 믿음 없는 자가 되게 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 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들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삶이 모두 마치는 날 주님이 계신 그곳에서 함께 머물며 주님이 그 모든 사역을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 그 심판의 날까지 주님과 함께 동거하며 그 주님의 모든 사역이 마쳐지는 날 영원한 평화와 안식을 누리는 그런 삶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된 모든 시간들, 생명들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주님의 참된 일꾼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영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며 그 사랑이 증거되며 멸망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죽음의 영들이 되살아나는 하나님 앞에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입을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손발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을 건강하게 마칠 수 있도록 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은 어지럽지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며 영원한 하늘나라를 향한 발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끝을 알 수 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역사교통 역사하심의 은혜가 주님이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종으로 열심히 일하는 그 모습을 마가복음 마지막 장을 통해 살펴보면서 우리도 그런 삶을 살겠노라고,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불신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참 구원주 되심을 믿고 그분의 구원 사역에 동역하는 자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구하는 모든 영혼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십자가를 주님의 십자가를 기도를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하시고.